네, 반갑습니다. 최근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이에 특화된 플랫폼과 코인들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 그중 하나가 바로 이 소닉 SVM, 이 소닉 코인입니다. 이 코인은 솔라나 기반의 블록체인으로 한 최초의 게임 특화 레이어2 솔루션인데요. 최근 업비트와 비트겟, 이쿠코인 등 주요 거래소에 상장이 되면서 많은 관심을 불러놓았고, 현재는 이 상장 후 조정을 받으며 하락을 하고는 있지만, 오늘 여러분들께 이 소닉 코인이 가진 특별한 점과 앞으로의 시세 전망과 목표가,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반등 시점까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비트프렌트 코인 에어드랍 이벤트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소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100% 최소 100만 개 토큰 전송해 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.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 봐 실제로 보내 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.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고 문자 보내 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100% 확정 지급해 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. 여러 문자 남겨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네 자리 적어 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정말 크게 상승해 줄 이피트 트렌트 코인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 받아 가셔서 이공짜 수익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이벤트 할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소닉 SVM 코인과 비트 트렌트 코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까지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이 소닉 SVM 코인은 1월 7일 업비트에 상장된 후 짧은 시간 내 높은 변동성을 보였는데요. 이 상장 첫날 최고가는 1990원이었으나 하루 만에 1110원까지 급락을 했습니다. 자, 이는 상장 직후 나타나는 일반적인 매도 물량 증가 때문으로 분석이 됐는데, 현재 이 소닉 시세는 상장가 대비 약50% 정도 하락한 상태이고, 이러한 초기 하락세는 일반적으로 단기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 때문이겠지만, 장기적으로는 플랫폼의 실질적인 가치와 생태계 성장 여부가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. 특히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생태계가 활성화될수록 이 소닉 코인의 가치는 재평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우선 최근에 전세계 10억 명 이상 이용자 수를 보유한 소셜 미디어 틱톡 기반 탭투원 게임 소닉X의 개발사가 이 소닉SVM 토큰을 공개하면서 큰 화제가 됐는데 이 토큰 공개 이후 글로벌 거래소 바이비트나 오키엑스 등에 상장이 됐고 국내에서는 최근 업비트와 빗썸에도 상장되어 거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앞으로 이 소닉 SVM 코인은 웹3.0 게임을 중심으로 생태계를 키워나가고자 하는데 이 솔라나 기반의 네트워크의 빠른 처리 성능으로 현재 구동되는 블록체인 게임 중 가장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소닉 SVM 코인은 메인넷 출시 후 25년 1분기 내에 솔라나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통합할 예정이라고 발표했고 또한 2분기 중에 소닉 스테이킹 시스템까지 도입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자, 이러한 기술적 특징 외에도 소닉이 단기간에 관심을 얻은 이유는 이 토큰 출시에 앞서 공개된 게임들과 에어드랍 이벤트 덕분인데요. 앞서 소닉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틱톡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이 틱톡 내 탭촌 게임 소닉 X를 선보였는데 이 탭촌 게임은 지난해부터 큰 인기를 끈 블록체인 기반 게임 장르로 단순하게 화면을 클릭해 토큰을 얻는 형식의 게임인데요. 이 소닉 X는 지난해 10월 틱톡에서 출시된 이후 200만 명 이상의 이용자들을 끌어들였고 그 덕분에 많은 관심을 받게 되면서 이렇게 단기간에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이 되며 국내 거래소 비상과 업비트까지 상장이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소니 SVM 코인은 웹3 게임의 확장성과 경제성, 그리고 생태계를 활성화를 목표로 설계된 혁신적인 플랫폼인데, 특히 게임 특화 레이어2 솔루션이라는 점에서 블록체인 게임 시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. 물론 이 초기 시세 하락과 같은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지만 이는 블록체인 기반 프로젝트의 일반적인 현상이고 이 중요한 점은 플랫폼이 가진 기술력과 이 생태계 확장 가능성인데요. 이 소닉 코인은 이두 가지 측면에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매우 긍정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고 이 세부적인 계획까지 발표가 된 상황으로 앞으로 이 게임 산업과 블록체인의 접목이 더 활발해질수록 이 소닉 SVM 코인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 코인에 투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나 홀더 분들께서는 단기적인 시세 변동보다는 이 플랫폼의 장기적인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 소닉 SVM 관련해서 급등 정보와 중요 업데이트 소식들 제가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여러분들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소닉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도움 드리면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이 비트트렌트 에어드랍 이벤트 무료 토큰까지 최소 100만 개 함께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거래소에서 1만 달러 상당의 펀딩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요. 자, 1만 달러면 하나로 1,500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거래소에서 한정된 수량으로 진행하는 1만 달러 펀딩보너스 쿠폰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자, 똑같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, 자, 이번에는 제 개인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주시는 선생순 10분에게만 알려드려서 어디 거래소인지, 어떻게 쿠폰을 받아갔는지 알려드리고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빠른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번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